난 지난번의 수모를 잊지 않았다. 어떻게 복수하지?
흐흐. 하!
근데 이제 어떡해? 어? 진짜 어떻게 하지? 근데 저건 뭐야? 특이하게 생겼는데 총같이 생겼잖아. 이건 도대체 뭐야? 오? 좋아.
으악! 으잉? 뭐야? 도대체 이게 뭐야? 누가 진짜야? 나! 으잉? 내가 진짜라고! 인터뷰 기자한테 물어봐야겠네. 주황이가 둘이라고? 응. 그냥 색깔만 조금 다른 거 아니야? 으잉! 어떻게 좀 해봐. 엥? 엥? 정답! 내가 초록이를 발로 밟으며 이긴 사진! 정답! 내가 초록이를 이긴후 따봉 날리는 동시에 초록이를 절벽에 떨어뜨리는 사진! 11? 우와. 아, 그래! 시간 돌리개! 2시간 정도로 하면 되려나?
엥? 아야야야야.
우와, 히히.
아야야. 이겨가라.